제이백삼십칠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 경제관광위원회 제일 차 회의.
거제시 거주 외국인 수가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또.
있고 특히 우리 시는 이제 조선업에 어, 내국인들이 근무하다가 많이 빠져.
다른 나라 경우에도 만약에 외국인이 들어와서 이런 조례를 하는 나라가 있음, 우리나라 사람 미국 가서 일하면 그 나라에서 우리나라 외국인을 해가지고 이거 조례 만들어줍니까?
네.
안 만들어줍니다. 없습니다. 배, 지금 김해 같은 경우는 알아보니까 김해 같은 경우는 외, 외국인들이 제일 많이 들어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그, 그래서 경찰서에서는 관리가 안 돼요, 외국 사람들. 특히 베트남 애들 이런 애들은 관리가 안 된답니다. 경찰들도 지금 손을 놓고 있어요. 베트남 애들 열 명 중에 한 명은 뽕을 합니다.
베트남 애들 열 명 중에 한 명이 뽕을 합니다.
근데 이런 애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게 이거를 외국인 노동자를 지원을 한다 그러면 나는 이걸 옳지 않다고 보거든요.
외사 외사과에서 나와가지고 옥포에 외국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에 안전구역으로 지정하려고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옥포하고 저쪽에 가보니까 외국인 애들 네다섯 명이, 다섯 명이 슬리퍼 신고 우리 앞으로 관광으로 갈 거 아닙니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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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걔들이 네다섯 명씩 모여 다니면서 침 뱉고 슬리퍼 끌고 그 시내 다니면 우리 관광 이미지는 어디 되겠습니까? 내가 볼 때는 이게 관리가 안 돼야 할지 참 걱정이 돼서.
이의가 없으므로 심사보류 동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